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11월 9일 화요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큐티아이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앞서 준비해 주세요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말씀 보기 전에 먼저 기도해요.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사사기 4장 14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읽으면 우리 친구들 따라 읽으세요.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르되는 말하되예요. 넘겨주시는 전쟁에서 이기게 하실 거라는 말이에요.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요. 오늘 말씀을 따라 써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아래 보면 따라 쓸 수 있게 이렇게 글씨가 쓰여져 있어요. 또 색연필이나 연필을 들고 함께 따라 쓰고 전도사님과 함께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자, 준비하고 같이 씁니다.
자, 시간이 더 필요한 어린이는 잠깐 멈춤했다가 다 쓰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봐주세요. 자, 그럼 다 쓴 어린이들 함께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자, 이렇게 써있지요. 말씀을 따라해요. 사사 드보라는 바락 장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었어요. 하나님이 바락보다 앞장서서 도와주실 것이니 가나안 왕과 싸우러 나가라고 말이에요. 가나안 왕은 좋은 무기가 있고 군인들도 많았지만 바락 장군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오늘 엄마 아빠가 날 위해 준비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나보다 앞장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떠올려 보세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셨다는 말씀을 배웠어요. 그 사사 드보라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하셨지요. 하나님은 드보라에게 바락 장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도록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일하고 계시니 걱정하지 말고 가나안 왕과 싸우라는 것이죠. 가나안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무기도 좋은 것이 많고 군인도 더 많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누가 함께 하셨죠? 그래요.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을 보세요. 지금 나를 위해서 엄마가 무엇을 하고 계시죠? 가방을 준비해주고 계시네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제 자기 물건을 잘 챙길 수 있지요. 여러분이 잘 챙길 수 있도록 엄마가 도와주셨어요. 또 우리 친구들 밥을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도록 아빠도 도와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입을 옷을 엄마가 미리 준비해 놓으셨죠. 이렇게 엄마 아빠가 우리를 돌봐주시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필요한 것을 먼저 앞서서 준비해주고 계시죠? 하나님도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항상 우리보다 앞서서 준비해 주셔요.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시는 걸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까요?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기도해요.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보다 앞장서서 준비해 주시니 무엇이든 걱정하지 않을래요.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해 주신다는 걸 기억하고 걱정하지 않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